통계청이 발표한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이혼 건수는 육천백일 건으로 전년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여성의 이혼 건수는 이천구백십 건으로 전년보다 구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반면 이천십칠 년 전체 이혼 건수는 십만 칠천삼백이십팔 건으로 전년에 비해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전체적인 이혼 건수는 줄었으나 황혼 이혼은 증가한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이혼은 이렇게 뚜렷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 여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황혼 이혼은 남녀 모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고령 여성의 재혼 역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니 이것은 단순한 불륜을 넘어선 새로운 변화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연애나 헌팅도 이십 대의 전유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 육십 대 이상의 연령층에서도 남녀 간의 로맨스가 많아졌는데, 과거와 다른 점이 있다면 대놓고 벌어진다는 것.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음지에서 성행하던 불륜은 최근 들어 보다 적극적이고 개방적으로 이뤄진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대부분 유흥업소 등에서 작업이 이뤄지고 데이트는 주로 등산을 하며 은밀히 이뤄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 해당 연령층의 인구가 증가하고 황혼 연애에 대한 인식이 개방됨에 따라 장소를 불문한 구애 활동이 빈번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분명 황혼 로맨스에 대한 인식의 변화 때문이겠지요. 특히 육십 대에게 동호회는 애인을 찾는 최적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취미 활동을 하며 자연스럽게 연애 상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동호회 가입 목적이 연애 대상 찾기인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인지 일각에서는 동호회를 불륜의 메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한 동호회 운영자는 동호회에서의 남녀의 연애는 막을 수가 없다고 하며 연애를 목적으로 가입한 사람은 받지 않고 동호회 입장에서도 상당히 골치 아프다고 설명했습니다. 어쨌든 황혼이혼이나 황혼연애 등에 대한 국민의 인식이 개방적으로 변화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